한톨 금성출판사. 옛날 어느 곳에 한 총각이 홀어머니를 모시고 가난하게 살았어요. 어느 날 총각은 문득 무슨 생각을 했던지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어머니, 저에게 좁쌀 한 톨만 내주세요. 좁쌀 한 톨이라니, 그건 어디다 주려고? 어머니가 놀라서 물었어요. 겨우 좁쌀 한 톨이라니요. 별일 아닙니다, 어머니. 좁쌀 한 톨만 주시면 꼭 성공해서 돌아오겠어요. 어머니는 총각에게 좁쌀 한 톨을 주었어요. 총각은 그것을 들고 길을 떠났지요. 얼마나 걸어왔는지 어느덧 날이 저물었어요. 총각은 하룻밤을 지내려고 주막집을 찾아 들어갔어요. 총각은 주막집 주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 좁쌀 한 톨을 맡길 테니 잘 간수했다가 내일 아침에 꼭 돌려주십시오. 주막집 주인은 대수롭지 않게 좁쌀 한 톨을 받아들더니 방 한 구석에 던져버렸어요. 그리고는 우습다는 듯이 중얼거렸지요. 참 시시한 걸 다 맡기는군. 이튿날 아침이 되었어요. 총각은 주인한테 어제 맡긴 좁쌀 한 톨을 달라고 했어요. 아, 네, 돌려드리지요. 주막집 주인은 좁쌀을 찾으려고 방 안을 휘휘 둘러보았어요. 그런데 어젯밤에 던져둔 좁쌀이 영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걸 어쩌죠? 간밤에 쥐가 물어갔나 보군요. 그러자 총각이 말했어요. 아니, 그럼 좁쌀 대신에 쥐라도 잡아주셔야 하지 않아요? 아, 쥐요? 그러지요. 그까지야. 흐, 그까지 쥐야 흔하니까요. 주막집 주인은 쥐를 한 마리 잡아, 잡아서 총각에게 주었어요. 고맙습니다. 총각은 주막집 주인에게 인사를 하고 또다시 길을 떠났어요. 한나절을 걸었어요. 또 해가 저물어 주막집을 찾아들지 않으면 안 되었지요. 총각은 주막에 들어서며 주인한테 말했어요. 주인 양반, 이 쥐는 좀 더럽긴 하지만 잘 보관했다가 내일 아침에 꼭 돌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지요. 어려운 일 아니니, 아니니까요. 다음날 아침 총각은 주인을 불러 말했어요. 어제 제가 맡겨놓은 쥐를 돌려주십시오. 이거 참 곤란하게 됐네요. 고양이가 먹어치웠어요. 주인의 말을 들은 총각이 무척 안 됐다는 듯 말했어요. 그렇게 당부했건만. 그럼 그 고양이라도 제게 주십시오. 주막집 주인은 하는 수 없이 총각에게 고양, 총각에게 고양이를 내주었어요. 총각은 고양이를 안고 또다시 길을 떠났어요. 해가 저물자 총각은 역시 주막집을 찾아들었어요. 주인장, 이거 죄송합니다만 이 고양이는 아주 귀중한 거니까 것이니까 잘 맡아두었다가 내일 아침에 꼭 돌려주십시오. 다음날 아침 총각이 말했어요. 어제 저녁에 맡긴 고양이를 돌려주십시오. 그러자 주인은 지난밤에 당나귀에게 고양이가 그만 밟혀 죽었다고 대답했어요. 아니, 내가 귀중한 것이라고 그리 당부했건만 그러면 할 수 없지요. 고양이를 밟아 죽인 당나귀라도 내놓으십시오. 음, 하는 수 없군. 가져가게나.
주막집 주인은 총각에게 당나귀를 한 마리 내주었어요. 총각은 당나귀를 타고 길을 떠났어요. 또 날이 저물었지요. 총각은 주막집에 들러 주인에게 고삐를 쥐며 말했어요. 이 당나귀는 아주 소중한 것이랍니다. 잘 두었다가 내일 아침에 꼭 돌려주십시오. 날이 밝자 총각은 주인한테 당나귀를 돌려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주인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지요. 어떡하지? 우리 집 황소가 그만 당나귀를 받아 죽였다네. 그럼 당나귀 대신에 그 황소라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어 총각은 황소를 끌고 주막집을 떠났어요. 또다시 날이 저물어 총각은 주막집을 찾아들었어요. 이 황소를 맡았다가 내일 아침에 꼭 돌려주십시오. 다음날 총각이 말했어요. 황소를 돌려주십시오. 갈 길이 바쁩니다. 팔려는 소인 줄 알고 어젯밤에 그만 팔아버렸는데요. 값은 충분히 쳐드리겠습니다. 주인의 말에 총각은 버럭 화를 냈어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그 소를 사간 사람이 대체 누구요? 소를 사간 사람은 어느 정승이었어요. 주인을 앞세우고 정승집을 찾아갔으나 이미 소는 <coughs> 잡아먹히고 없었지요. 그렇다면 쇠고기를 먹은 사람이라도 내놓으시오. 총각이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정성은, 정승은 어처구니가 없었지요. 그래서 이 당돌하기 짝이 없는 총각을 혼내어 쫓, 내쫓으려 했어요. 그런데 총각을 자세히 살펴보니 아주 잘생긴 데다가 남달리 말솜씨가 있었어요. 음, 쇠고기를 먹은 사람을 꼭 데려가야겠는가? 네, 꼭 그래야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할 수 없지. 그 쇠고기는 우리 식구들 모두가 먹었네만. 가장 많이 먹은 건 내 딸이니 내 딸을 데려가게나. 이렇게 되어 총각은 정승의 딸과 결혼을 하였어요. 그 뒤 총각은 열심히 공부해서 과거에 급제하여 높은 벼슬을 하였으며 홀어머니를 잘 모시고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